안녕하세요, 쿨캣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해부학 골격계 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우리 몸의 뼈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 몸의 뼈는 총 이백육 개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뼈의 개수가 이백육 개라는 거는 상식 문제로 알고 계시면 좋아요. 이 이백육 개의 뼈를 달달 외우고 하나하나 살펴보기에는 너무 어려워요. 간호조무사 시험에는 뼈의 종류, 구조, 역할 정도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먼저 뼈의 종류를 살펴볼게요. 장골은 말 그대로 기다란 뼈를 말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 몸의 대퇴골이나 상완골 같이 기다란 뼈를 우리가 장골이라고 부르죠. 다음은 단골입니다. 짧을 단자 써가지고 아주 짤막짤막한 뼈를 말을 하는데요. 여기 손목에 있는 짜잘짜잘한 뼈나 발목을 이루는 요런 자잘한 뼈, 이렇게 조그만 뼈들을 우리가 단골이라고 부릅니다. 다음은 편평골이에요. 말 그대로 평평한 뼈를 말을 하는데요. 여기 흉골이나 이렇게 두정골 같이 판판한 뼈를 우리가 평평골이라고 부릅니다. 불규칙골인데요. 말 그대로 형태가 독특하게 불규칙하게 생겼다는 뜻이에요. 우리 척추뼈 보면 이런 식으로 디스크가 있고 되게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불규칙골이 뭐냐 하면은 척추뼈처럼 모양이 불규칙한 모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치밀골은 말 그대로 치밀하게 이루어진 뼈라는 뜻이에요. 아주 탄탄하게 꽉 차 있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해면골은 스펀지같이, 우리 해면 스펀지라고 하잖아요. 해면 스펀지처럼 얼기설기 구멍이 송송 나서 엉성한 조직을 해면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뼈의 종류를 한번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뼈가 어떻게 생겼는지 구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뼈의 구조는 우리가 치킨 먹을 때 치킨 뼈를 생각하면 조금 쉬운데요. 요렇게 기다란 뼈, 장골이 있습니다. 요렇게 관절과 뼈 관절이 만나는 면을 관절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뼈의 끝부분을 골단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 뼈 가운데를 골간이라고 부르고요. 우리 치킨 먹다 보면 뼈 조직 중에 좀 말랑말랑하게 쉽게 부서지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가 바로 해면골입니다. 해면 스펀지처럼 되게 엉성하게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 조직으로 채워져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요 골간 부분은 잘 부러지지도 않죠. 그렇게 치밀한 조직으로 있다 해서 치밀골이라고 합니다. 요 골간 부분, 여기는 치밀골이라서 단단하고 끝부분은 해면골, 해면 스펀지처럼 구멍이 송송송 엉성하게 있어요. 그리고 뼈 가운데는 골수가 차 있고요. 그리고 골막이라고 뼈를 감싸는 얇은 막이 있습니다.
관절면을 제외하고 골막이 뼈를 감싸고 있는데요. 그만큼 뼈를 감싸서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죠. 혈관, 림프관, 신경이 통과하는 막으로 보셔도 돼요. 그리고 뼈가 부러졌다, 골절이 되었다 하면 골막에서 뼈를 재생하는 물질이 나와서 뼈가 붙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골막에 근육과 힘줄이 붙기도 해요. 그래서 뼈의 구조는 이렇게 단단한 치밀골 조직과 엉성한 해면골 조직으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뼈 가운데 골수가 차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 골수는 뼈 가운데를 채워주는 물질인데요. 우리 치킨뼈 보면 좀 불그스름하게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적색 골수는 혈구를 생산하기 때문에 붉은색 골수입니다. 그리고 퇴화를 하게 되면 더 이상 혈구를 생산하지도 않고 노란색으로 변하는데요. 이게 바로 황색 골수예요. 팔팔하게 자라나고 막 성장하는 어린이들은 모든 뼈가 다 적색 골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어른이 되면 요 끝에 뼈의 골단이나 아니면 짧은 뼈들, 단골, 평평골만 적색 골수고요. 그 나머지는 퇴화가 돼서 황색 골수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성인과 어린이가 차이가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간혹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보기가 나와요. 태생기 때 뼈의 골수에서 피를 만든다? 이게 얼핏 보면 왜 뼈에서 피를 만들어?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우리 아까 어린이 같은 경우는 모든 뼈가 적색 골수여서 혈구를 생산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기 때는 뼈의 골수에서도 피를 만듭니다. 성인이 됐을 때는 혈구를 생산하는 적색 골수가 골단, 단골, 평평골 이렇게 한정돼 있어요. 그러니까 헷갈리기 쉬우니까 요 보기도 잘 이해를 해주세요. 다음은 뼈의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골격이 장대하다, 뭐 골격이 튼튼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요. 말 그대로 뼈는 우리 몸의 체격을 유지하고 지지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뼈에 근육이 붙어가지고 근육과 함께 뼈가 같이 움직여가지고 우리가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하는 역할도 하고 또 보호하는 역할을 있어요. 우리 몸의 주요 장기들은 뼈 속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단단한 뼈로 우리 몸속의 장기를 보호해주고요. 이게 좀 생뚱맞죠? 뼈에서 조혈기능, 피를 만든다? 아까 보셨다시피 뼈 안의 골수, 그 중에서 적색 골수에서는 혈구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성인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황색 골수로 퇴화가 돼 있지만 그래도 일부 뼈에서는 적색 골수에서 조혈 기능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뼈에서도 혈구를 생성해서 조혈 기능을 한다. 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또 뼈는 저장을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 뼈는 칼슘, 인산염 같은 여러 가지 무기질을 축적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칼슘이나 뭐 여러 무기물질이 부족하다 이러면 뼈에서 내보내주기도 하고, 남는 경우에는 뼈에 저장을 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골격을 만드는 지지기능, 움직이는 운동기능, 갈비뼈에 폐나 심장 같은 주요 장기도 놓고 골반뼈에 자궁이나 방광 같은 주요 장기를 보호하는 이런 역할도 해주고, 또 적색골수에서는 혈구를 생성하는 조혈 기능도 일어나고 각종 칼슘, 무기질 물질 저장하는 역할도 한다. 요 뼈의 기능 다섯 가지 꼭 암기해주세요. 다음은 뼈와 뼈를 연결해주는 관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두개골은 완전히 딱 붙어가지고 움직이지 않는 관절인데요. 아주 딱딱하게 붙어서 섬유화됐다. 섬유성 관절, 움직일 수도 없다. 부동관절이라고도 불러요. 대표적으로 두개골처럼 아예 붙어버린 관절을 말을 하는 거죠. 다음은 연골성 관절, 반가동성 관절이에요. 뼈와 뼈 사이가 부드러운 연골로 연결돼 있습니다. 흔히 척추뼈 보면은 척추뼈 사이에 디스크가 부드럽게 붙어있죠. 그래서 움직이긴 하는데 완전히 휘어지거나 그러진 않고 적당히 움직이는 탄성을 가지면서 움직이는 관절, 반가동성 관절, 연골성 관절이라고 해요. 다음은 활막성 관절입니다. 어, 우리가 뼈와 뼈 사이를 보면 이렇게 윤활낭 주머니가 있어요. 그 안에는 물이 채워져 있는데 이게 일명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그냥 뼈와 뼈가 맞닿아 있으면 움직일 때마다 뼈끼리 마찰도 생기고 뼈가 갈려서 뻐근뻐근할 텐데 이렇게 액체가 채워져 있어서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이런 걸 윤활관절, 활막성 관절이라고 합니다. 아까 우리 몸에 총 뼈의 개수가 몇 개라고 했죠? 이백육 개의 뼈가 있다고 했어요. 이 이백육 개의 뼈는 우리가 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중요한 뼈들만 대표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머리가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뇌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뇌를 보호하기 위해 두개골이라는 단단한 뼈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개골을 살펴보면 이게 하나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뼈가 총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앞쪽 뼈를 전두골, 요 위쪽 뼈를 두정골이라고 하고, 요 사이드에 있는 뼈를 측두골, 요 뒤에 있는 뼈를 후두골이라고 합니다. 이 두개골 안쪽에는 사골과 접형골이라고 내부에도 뼈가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안면골이 있고요. 턱뼈를 이루는 이렇게 하악이 있습니다. 아까 봤다시피 두개골 같은 경우는 섬유성 관절로 단단하게 붙어서 움직이지 않는 관절이에요. 하지만 여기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턱 빠졌다고 하잖아요. 하악은 유일하게 움직이고 빠지는 뼈예요. 측두골에 붙어 있는데 다른 두개골들은 단단하게 고정돼서 움직이지도 않는데 하악만 유일하게 빠지고 움직일 수 있는 뼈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아까 뼈의 종류 살펴볼 때 이렇게 긴 뼈를 장골이라고 했죠. 그래서 상완골은 이렇게 기다란 팔뼈를 말을 하고요. 요 갈비뼈를 이루는 평평한 뼈, 이걸 바로 흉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흉골 끝에 칼처럼 생긴 검상돌기가 있습니다.
이 팔뚝을 이루는 뼈는 두 갈래로 갈라지는데 이게 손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뼈의 위치가 바뀌어요. 그래서 이걸 오른쪽이다 왼쪽이다 암기를 하면 조금 어렵고요. 엄지손가락 기준으로 엄지 쪽에 있는 뼈를 엄지, 요골 이렇게 해가지고 같은 이응으로 외워주시면 좋아요. 엄지 쪽에 있는 뼈 요골, 여기도 마찬가지로 엄지 쪽에 있는 여기 뼈가 요골입니다. 그리고 새끼손가락 기준으로 있는 쪽이 척골이에요. 여기도 새끼손가락 기준으로 이쪽 뼈가 척골입니다. 다리도 바깥쪽에 있는 게 비골이고 안쪽에 있는 게 경골인데요. 우리 비상한다고 하잖아요. 날개는 바깥쪽에 달려있어요. 그래서 비골은 바깥쪽에서 날개가 달렸다 해서 비골이고요. 안쪽에 있는 뼈를 경골이라고 합니다. 척추 같은 경우는 우리 몸의 기둥이 되는 가장 중요한 뼈죠. 그래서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일명 목뼈, 목을 이루는 뼈를 경추라고 하는데 총 일곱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흉추, 가슴 부분에 있는 뼈를 흉추라고 하는데 이게 총 열두 개예요. 이 흉추에서 늑골이 하나씩 뻗어나오는데요. 흉추가 열두 개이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곱하기 이를 하면 늑골은 스물네 개가 되죠. 다음은 요추가 있습니다. 요추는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요추뼈 아래 천골 한 개, 미골 한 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아기 같은 경우는 천추가 다섯 개, 미추가 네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다가 성인이 되면 이 천추뼈 다섯 개가 천골 한 개로 붙고요. 이 미추뼈 네 개가 미골 한 개로 합쳐집니다. 그래서 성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천추 미추뼈가 하나씩 합쳐져서 척추를 이루는 뼈의 개수가 스물여섯 개인데요. 아이 같은 경우는 좀 더 뼈가 많아서 서른세 개로 봐주시면 돼요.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성인보다 뼈가 일곱 개가 더 많죠. 그리고 목뼈 경추가 일곱 개인데 요추가 다섯 개잖아요. 그래서 경추와 요추의 개수를 합하면 흉추 열두 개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개수를 외우면 조금 쉬워요. 우리 S자 라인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척추뼈는 이렇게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걸 전만 후만이라고 해가지고 앞으로 뒤로 이렇게 곡선이 굴곡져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굴곡이 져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이 균형을 잡고 우리가 두 발로 서서 보행을 하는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까 살펴본 두개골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요 앞쪽에 있는 뼈를 전두골이라고 하고요. 요 위쪽에 있는 뼈를 두정골, 뒤에 붙어있는 뼈를 후두골, 옆에 붙어있는 걸 측두골이라고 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개골은 여러 뼈들이 붙어있지만 마치 하나가 된 것처럼 딱딱하게 섬유화가 된 부동관절입니다. 그리고 두개골 내부에는 접형골과 사골이 있고요. 그리고 하악을 잘 기억하셔야 된다고 했는데요. 측두골에 붙어가지고 유일하게 움직이고 빠지는 뼈라고 보시면 돼요.
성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개골 뼈가 단단하게 붙어 있는데 아기 같은 경우는 아직 머리뼈가 붙지 않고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앞쪽에는 커다란 대천문이 있고요. 뒤쪽에는 소천문이 있습니다. 대천문은 딱 봐도 크잖아요. 그래서 닫히는데 오래 걸려요. 십이에서 십팔 개월 정도 걸리고요. 한 일 년 돌 지나고 정도 이게 대천문이 닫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소천문은 조금 작기 때문에 한 팔 주에서 이 개월 정도 뒤에 닫힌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흉추가 열두 개라고 했잖아요. 흉추 하나당 늑골이 하나씩 나와요. 그래서 총 열두 쌍이 나와서 스물네 개의 늑골이 있고요. 그래서 늑골 일 번에서 칠 번까지는 하나씩 하나씩 연결되어 붙어 있기 때문에 진늑골이고요. 가늑골 같은 경우는 이게 하나씩 뻗어 있는 게 아니라 한 가지에 이렇게 뭉쳐가지고 뻗어 있기 때문에 팔 번에서 십 번까지는 가늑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일에서 십이 번 연골 같은 경우는 어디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이렇게 떠 있어요. 그래서 부유한다 해서 부유늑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골격계는 요 정도만 봐주셔도 충분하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몸의 뼈의 개수, 뼈의 구조, 뼈가 하는 역할, 뼈와 뼈 사이의 관절의 종류, 중요한 뼈의 종류와 개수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대천문, 소천문 같은 경우는 모성간호와 아동간호에서도 언제 다치는지 요 시기를 물어보는 문제가 잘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골격계 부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